밧모섬에 이제 사도 요한이 이제 유배를 됐는데 그때 이제 하나님께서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어떻게 보면 좀 긴급하게 무슨 이렇게 타전을 보내듯이 그런 좀 긴장되는 분위기조차 좀 느껴지는 부분이 있는데요. 요한이 계시록을 쓸 당시 상황이 어땠는지, 어땠기에 그랬는지 하고 또 우리 요한 사도에게 왜 요한 사도에게 기록 임무를 맡기셨는지 그런 내용들을 좀 정황들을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아까 이 목사님이 다 말씀하셨어요.
네. 예.
<laughs> 로마 황제 숭배, 예.
그러나요?
그러니까 두 왕과 두 왕국이 부딪히고 있었던 거죠. 하늘의 참된 왕과 땅에 있는 왕과 그리고 로마 제국과 하나님의 왕국과가 부딪히다 보니까 그 사이에서 참된 왕을 섬기는 크리스천들, 하나님의 백성들이 도미티안 황제 숭배 앞에는 뭐 굴복할 수 없으니까 뭐 목숨까지도 잃을 수밖에 없는 그런 처절한 삶의 현장 속에 하나님께서 사도 요한을 통해서 위로해 주시기를 원하셔서 이 편지를 보낸 것 아닙니까? 상황 정리를 그렇게 해볼 것 같아요.
네.
네, 목사님께서 그 상황 정리를 하셨으니까 두 번째 질문이 왜 하필 요한이 썼냐, <laughs> 요한이 기록했냐.
예. 네.
그러니까 기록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기계적 기록, 그건 받아쓰기 하는 거예요.
받아쓰기.
네, 받아서 계속 쓰는 거예요. 근데 성경은 유기적 기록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록하는 사람들의 삶, 성품, 경험까지도 다 배려하셔서 그 사람에게 기록하게 하신 거죠. 그러니까 요한계시록은 누구한테 보낸 편지죠? 일곱 교회의 사도들, 일곱 교회 사자들이라고 되는, 오늘날로 얘기하면 일곱 교회 담임 목사들한테 보낸 편지거든요. 그러려면 일곱 교회를 잘 알고 그 일곱 교회 담임 목사님들이 쓰는 언어를 아는 사람이 써야 되는데 12제자 중 유일하게 일곱 교회인 에베소 교회에서 담임 목사였던 게 요한입니다. 그리고 핍박 중에 아까 목사님이 하신 것처럼 핍박 상황이잖아요. 근데 요한은 본인 스스로가 박해를 받아서 전승에 의하면은 요한을 삶은 물인가요? 삶은 기름인가? 거기에 던졌다가 살아났던 그런 아픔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도 절실하게 와닿게 쓸 수 있는 유일한 적격자가 요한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요한을 통해서 요한계시록을 기록하지 않았나 싶습니다.